안녕하세요. 집에서 일도 공부도 취미생활도 하는 요즘 몇 가지 꿀팁으로 쉽게 프린터를 고를 수 있더라고요. 꿀팁 하나! 프린터의 종류부터 알아보기. 프린터 종류는 잉크젯과 레이저가 있는데요. 잉크젯은 종이에 물감을 칠하는 것처럼 인쇄해요. 그럼 잉크젯 프린터 뭐가 좋냐? 일단 부피가 작습니다. 또 종이에 물감을 칠하듯이 인쇄하니까 다양한 종이를 쓸 수 있죠. 특히 사진 전용 용지로 인쇄하면 종이를 뚫고 나오는 퀄리티 어쩔 거야! 최근에는 잉크를 프린터 본체에 직접 주입하는 정품 무한 잉크젯 프린터가 핫하죠. 최소 육천 장에서 최대 팔천 장까지 인쇄할 수 있어서 돈 아껴주는 효자템이에요. 또 다른 종류, 이건 모두 아실 텐데요. 레이저 프린터입니다. 레이저 프린터는 토너를 열로 고정하는 방식이라 아, 뜨거워. <laughs> 잉크젯처럼 종이가 울지 않고 출력물에 물을 쏟거나 형광펜을 사용해도 글자가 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서를 오래 보관할 수 있죠. 토너는 잉크처럼 굳을 일이 없고 인쇄 퀄리티도 좋습니다. 꿀팁 둘! 나에게 맞는 프린터 선택하기. 프린터를 얼마나 자주 쓰고 또 무엇을 인쇄하는지 생각해보세요.
일주일에 세 번 정도로 인쇄를 자주 하고, 예를 들면 폰으로 찍은 우리 아이들 사진과 같은 컬러 인쇄물을 주로 출력한다면 잉크젯 프린터가 딱입니다.
실용적인 프린터를 원한다면 일반 잉크젯, 더더더 가성비템을 원한다면 정품 무한 잉크젯인 잉크젯 플러스 S가 딱 맞지 않을까요? 인쇄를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고 학습, 미팅 자료, 보고서 등 다양한 문서를 많이 출력한다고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레이저 프린터를 선택하세요.
오랜만에 사용해도 변함없이 고퀄리티의 인쇄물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저의 one pick이기도 하죠.
꿀팁 셋! 추가 기능을 가진 프린터 선택하기. 스캔이나 팩스는 어떻게 해요? 하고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죠? 프린터는 인쇄만 되지만 잉크젯이나 레이저의 복합기 기능이 추가된 걸 사면 복사, 스캔, 팩스 다 할 수 있어요. 추가로 제품 상단에 자동 급지 장치가 달린 모델을 구입하신다면 종이를 귀찮게 한 장 한 장 놓지 않아도 문서를 올려놓기만 하면 빠르게 복사나 스캔할 수 있어요. 프린터 선택 꿀팁 한 줄 정리해드림. 인쇄를 자주 하고 실용적인 프린터를 찾는다면 일반 잉크젯, 가성비템을 원한다면 정품 무한 잉크젯, 재택근무나 온라인 수업 때문에 프린터가 필요하다면 오랜만에 프린트해도 항상 선명하고 빠르게 출력하는 레이저 프린터를 강추해요. 또한 스캔, 복사, 팩스 기능이 필요하다면 자동 급지 장치가 달린 잉크젯 또는 레이저 복합기가 좋다는 거 기억하세요. 이제부터 여러분도 프린터 마스터! 제가 드린 꿀팁을 기억하셨다가 꼭 맞는 프린터 구매하시길 바랄게요.